허름한 경비원이 회사 앞에서 월급을 뺏깁니다.
월급 얼마 받았다고?
삼백오십만 원입니다.
너는 얼마라고?
삼백오십만 원이요.
그래요. 누가 물어보면 삼백오십 받았다고 하는 거야? 알겠지? 둘 다 똑똑하니까 어디 신고하거나 그런 멍청한 짓은 꿈도 꾸지 말고.
사실은 둘 다 이백만 원밖에 받지 못했던 것인데요.
이번 달도 추가 인원은 없으니까 야근 힘내고.
부장님, 저 정말 오랫동안 집에 못 갔어요. 부모님이 편찮으셔서 병원에 계시는데 한 주만 좀 아내랑 다녀오면 안 될까요?
아이고, 그거 큰일이네요. 근데 둘 다 집에 가면 회사는 누가 지키지?
그건
나중에 못 받은 야근 수당 한 번에 받으려면 열심히 해야지.
여자는 경비와 청소부 부부에게 가스라이팅을 하며 월급의 일부를 본인이 챙기고 있었는데요.
여보, 우리 정말 어떡해요? 사장님한테 말해볼까요?
그건 안 돼. 둘 중에 하나라도 잘리면 우리 당장 생활비는 어떻게? 못 받은 돈만 이천만 원이 넘으니까 그냥 기다려야지 뭐.
그 상황을 뒤에서 사장이 지켜보고 있습니다.
김비서, 저 두 사람 내 방으로 불러주세요.
사장님 들어가도 되겠습니까?
네, 앉으세요. 두 분 월급 얼마 받고 계시죠?
아내가 대답을 하려 하자 남편이 말리는데요.
삼백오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.
그때
사장님, 부장님 불러왔습니다.
김 부장, 이번 달 두 사람한테 월급 얼마 지급해줬죠?
어, 둘 다 각각 삼백오십만 원씩 지급해줬습니다요.
둘 다 삼백오십씩 지급한 거 확실해요?
당연하죠. 제가 언제 숫자 틀리는 거 보셨나요?
사장은 책상을 치며
제가 회사 앞에서 다 봤습니다. 야근은 야근대로 하고 야근 수당은 제대로 안 주고
에이, 사장님 오해입니다. 그럴 리가요. 둘 다 뭐라 그랬어? 죽고 싶어?
내 앞에서도 거짓말을 하고 협박을 해요. 지금 당장 짐 싸세요.
그러자 여자 품에서 돈이 나오는데요.
아, 맞다 맞다 맞다. 내 정신 좀 봐. 이따가 주려고 했는데 깜빡했네요.
두 분께는 그동안 미지급된 돈 전부 지급해드리고 휴가 드릴 테니 부모님 뵙고 오세요. 당신은 회사 돈 횡령한 죄로 고소할 거니까 변호사 준비나 하세요. 당장 나가?
횡령한 부장이 해고돼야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